안녕하세요, 주부나라입니다. 요거는 제가 소금물 고추 절인 거를 재사용했거든요. 재사용했는데도 고추가 잘 절여져요. 근데 위에 하얀 골마지가 좀 많이 펴요. 요거는 재사용 안 하고 물 이 리터에 소금 종이컵 한 컵에 해놓은 거거든요. 그 조금 폈지, 그지? 골마지가. 근데 요 곰팡이 같은 거는 입으로 후 불었을 때 날아가면 안 되고 그냥 있으면 괜찮아요. 어, 재사용한 것도 요거 괜찮네요. 잘 절여졌어요. 그죠? 자, 요걸로 제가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요, 요즘 소금값이 엄청 비싸가지고 어, 소금물 절였는 거 버리지 마시고 소금 조금 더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다시 절여 놓으세요. 제가 그렇게 해보니까 괜찮네요. 나중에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. 요게 바로 그 고추예요. 일단은 소금물에 이제 절였으니까 많이 짜거든요. 짠데 어, 물에 담궈 가지고 소금물을 완전히 우려 가지고 드시는 방법도 있고요. 오늘은 제가 그냥 씻어서 안 짜게 먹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. 고추 꼭다리를 다 따가지고 가위로 요렇게 땡캉땡캉 어, 썰어주세요. 뭐 몇 센치는 없고 그냥 아무 따나 썰어주면 돼요. 왜냐하면 크다탄 거 이어, 이어, 이어 가지고 돌리면은 잘 안 갈리긴 해. 완전히 갈 건 아니고 커트 커트 할 거예요. 커트 커트. 이건 커터기예요. 분쇄기가 아니고. 그래가지고 한 방에 와다다다 돌리지 말고 눌렀다 놨다 눌렀다 놨다 이렇게 해서 한 방에 돌리버리면 완전히 가루가 되어버리면은 이제 안 되거든요. 그 요렇게 칼로 다져도 되지만은 칼로 다지는 것보다 뭐 좋은 기계 놔두고 말라고 칼로 다지지, 그지야? 그 냉장고에 이제 멸치 있으면은 꺼내 가지고 팬에 이렇게 다갈다갈다갈 볶아 놓고야. 큰 멸치도 괜찮고 작은 멸치도 괜찮은데 큰 멸치는 조금 다져야 돼요. 작은 멸치는 그냥 해도 되고, 큰 멸치도 이렇게 다시 멸치 있잖아요. 그거 볶아 가지고 칼로 다다다다 다져 놓으면 괜찮아요. 그러고 제가 요거 고추, 풋고추, 청양고추 냉동실에 얼려 놓은 거 있어요. 요거 같이 사용할 거예요. 소금에 절여 놓은 게 지금 짜거든요. 그래서 요거 같이 넣어서 안 짜게 요거 넣을게요. 들기름입니다. 들기름. 들기름 좀 붓고 다져 놓은 고추를 여기다 부어 가지고 썸네일을 좀 예쁘게 찍어, 찍어야 되는데 이거, 이거 혼자 하기에는 썸네일이 예쁘게 못 찍겠네. 다부가 그냥 해야 되겠다. 요리를 하다 보면은 앞에 화면에 뜨는 썸네일을 다 찍어야지 이웃님들이 아이고야 뭐 맛있는 거 하는갑다 이 집에 냄새가 솔솔 나네 이러면서 들어오시는데 썸네일 대문을 간판을 이상하게 걸어놓으면은 잘 안 오시더라고요. <laughs> 요래가지고 냉동실 얼려놔놓은 고추 있잖아요. 내가지고 같이 볶아 놔놓으면은 소금에 절이는 거 짠 게 야하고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간이 딱 맞아요. 뭐 얼려놓은 고추 없으면 그냥 생고추로 하셔도 되고요. 또 생고추도 없고 얼려놓은 고추도 없다 나는 이러시면은 요래가 고추 넣고 물에 좀 우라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짠기가 어느 정도 빠졌으면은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뭐 파란 고추만 하라는 법이 있나, 그지야? 음, 노란 고추도 된다 아닙니까? 노란 고추도. 이게 청양이라 청양. 엄청 매워요. 음, 아이고 엄청 맵다. 나는 매운 거만 먹으면 막 배가 아파가지고 밤새도록 화장실 가야. 여기다가 어, 꿀이나 올리고당 같은 거 좀 넣어주이소. 그래도 삭히는 거라 가지고 조금 짜면서 그런 맛을 올리고당 요런 거 넣으면 조금 부드러워져요. 파하고 마늘도 좀 넣, 있으면 넣어주시면 좋고요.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. 집에 청 같은 거 하고 이런 거 장아찌 같은 거 담아놨는 거 너무 오래돼도 맛없거든요. 그래 너무 오래 놔두지 말고 퍼떡퍼떡 요런 거 해잡수 있어요. 그래가 마지막에 들기름 한 번 더 이렇게 싹 둘러 가지고 볶아 놔놓으면 향이 싹 나는 게 아주 먹음직스럽게 잘 됐지. <laughs> 그래갖고 깨소금을 또 한번 싹싹싹싹 뿌려놔놓으면 막 고소한 냄새가 막 코를 찌르는 게 있잖아요, 그지? <laughs> 온 동네방네 막 온 동네 떠나갈 듯 맛있는 소리 냄새 아주 그냥 죽여줘요. <laughs> 이래갖고 밥하고 맛있게 드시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음, 음, 음. 딱 맛있네, 딱 맛있어. 이래갖고 밥에 사가지고 김에 사가 밥에 사는 게 아니고 딱 나가고 모두 되고, 김밥 살 때 속에 넣어가 먹으면 막 맛이 기똥찹니다, 기똥찹니다. 너무 맛있어요, 너무 맛있어요. 음, 맛있어. 음, 요래가 상추나 뭐 깻잎 있으면은 같이 뭐 된장 없어도 요걸로 사 드셔도 되고, 맛있겠지? 음. 두부에도 위에 솔솔솔솔 뿌려갖고 이렇게 드셔도 두부의 물컹함이 싹 사라지고. 음. 아, 마지막에는 역시 밥에 부어가지고 쓱쓱 비벼 먹어서 비벼가지고 뭐 김에 싸 드셔도 되고, 그지? 여러가지 싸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맛있어요. 입맛 없을 때 해놓고 냉장고에 두고 두고 반찬 걱정 없이 어, 그렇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이웃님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